불 좀. 자, 그, mine is yours다 해가지고 공유경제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나의 것이 너의 것이다. 자, imagine 한번 상상을 해보겠음. 한번 첫째 장까지 하고 갈게요. 아, 원래 우리 오늘, 오늘 모의고사를 보지 않습니까? 근데 또 오자마자 이렇게 약간 돌려버리면 조금 집중력 저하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약간 뇌를 활성화시켜놓고 하는 걸로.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지금 보시면 상상해 보래. 네가 어디 살고 있냐면 urban에 살고 있어. 그럼 도시죠? 네가 도시에 살고 있고 이거 되게 이제 기본 단어야. 이게 이제 기본 단어로서 이거 알아줘야 되는 단어입니다. 뭐죠? 대중교통, 그래. 대중교통을 매일매일 utilize를 한다고 쳐봐. 활용을 하는. 아, 네가 도시 지역에 사니까 뭐 대중교통을 매번 사용을 한대. 런던, 우리도 여기가 사실 시골이 아니다 보니까 다 솔직히 마을버스랑 버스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중교통을 많이 쓸 수 있는 상황이란 거죠. 우린 도시에 살아서 대중교통을 매일 사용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nonetheless 네가 자동차가 있다고 쳐봐. 네 자동차. 근데 너가 이거를 대략적으로 once a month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for 뭐 때문에 쓰냐면 excursion 때문에 써. out of the city, 바깥으로. excursion이 소풍이거든. 찾으면 소풍이 나와요. 소풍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또는 haul 하려고. haul이 이제 끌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끔씩 뭐 코스트코나 뭐 이런 데를 갈 때 좀 large한 구매를 할 때, like pieces of furniture 같은 거. 그러니까 뭐 가구 같은 걸 살 때 옮겨야 되니까 자동차가 있는 거지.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용한대. 그 외에 나머지 rest of the year는 얘는 혼자 sit, 서 있대. 그냥 idle, idle하게 in a garage. 그러니까 차고에 idle이라는 게 무슨 뜻으로 나오냐면 게으르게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혼자 그렇게 그냥 있는 거지. 그러면은 사실 여러분 혹시 알지 모르겠는데 자동차를 가지면은 그 매 연마다 자동차세 내는 거 알아? 모를 수 있어, 니네. 자동차세가 나고요. 자동차세가 나가요. 그리고요. 갑자기 너무 무섭네. 자동차세가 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 아무래도 휘발유 값이 이거 삼십만 원씩 나오는 거 알아? 출퇴근하면? 아, 세죠? 전기세가, 그러니까 이게 전기차가 아니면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나와. 그리고 가끔씩 고장이 나요. 그럼 한 백만 원 정도 깨져. 근데 내가 이제 독일 삼사다, 비엠더블유나 뭐 그쪽이다? 그러면 이제 그게 더 나가요. 예, 수, 수리비가 더 나가거든요. 몇 천 단위로 올라갑니다. 여튼, 그럼 봐. maintenance가 유지보수야. 유지보수하고, fuel, 뭐 연료 나가고, 아, parking fee 장난 아니죠? 주차료 나가고, 특히나 강남권에서 주차를 한다? 와, 여러분, 나 탕진하기 딱 좋아. 한 세 시간, 네 시간 하면 한 삼, 사만 원 나와요. 주차비가. 장난 아니죠? 여튼 이만큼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럼 자, 뭐다? 자동차를 소비한다는 것, 소유한다는 것, owning 한다는 게 is not a cheap endeavor. 그렇게 싼 노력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싸게 먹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but, what if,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를 간 거야. 이게 자동차를 소유하는 게 그렇게 지금 가격이 싸지가 않다면, what if, 만약에 우리가 있잖아. recoup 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 You could recoup. Recoup, recoup 솔직히 많이 나오는 단어는 아니야. Some of those cost를, cost가 비용이잖아. By 뭘 해서? Rent out 해서. 그러니까 너의 자동차를 renting해 주는 거지. To stranger한테. 진짜 그 vehicle이 필요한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제 vehicle을 탈 거니까 그 자동차가 정말 필요로 한 그 모르는 사람한테 너의 자동차를 렌트해줘서 이 비용들, 저, 저 비용들이 너무 많이 들잖아. 저 비용들을 되찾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 이게 되찾다거든. Recoup이. 되찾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방식이긴 하죠. 그러니까 나라면 괜찮을 것 같긴 해. 근데 그거로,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빌려주면 언젠가는 내가 이게 뽕을 뽑지 않을까? 그 자동차에 뽕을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잖아. 이 빌려주면. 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이제 빌려주는 개념에 대해서 나오는데, 자, 이 아이디어, this idea. 이 아이디어는 형성한다. 어떤 거에 그 김- 근본적인 기초를 형성을 하는 거냐면, collaborative consumption이라고 나오잖아요. Collaborative consumption. 어, 혹시 consumption이 소비하는 뜻이었죠? 네. 그러니까 공유 소비인 거죠. 공유 소비의 기본적인 근간을 형성을 하는 거야. 이 공유 소비라는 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이 시스템에서 사람들이 share를 하는 거지. Product를 서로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느려 느려 빨리 빨리. 네, 십 년 어 그래서 십 년 전쯤에 ten years ago 한 십 년 전쯤에는 it was more trouble 했었대. 문제가 조금 많았나 봐요. It was worth. 그것이 가치 있는 것보다는 문제가 조금 더 많았는데 십 년 전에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인터넷이 세, 인터넷 세상이 되었잖아. 이른바 sharing economy가 되었다. 그러니까 공유 경제라고 하죠. 이 공유 경제가 지금 무엇이 되었냐면은 이십육 billion 달러짜리 산업이 됐단 말이죠. 이십육 billion이면은 제가 공 하나 붙이랬다잉. Billion에 공이 하나 들어가잖아. 그럼 공 하나 붙여. 이백육십억 달러라고 말을 하는 거야, 저거를. 저 billion에 공이 하나 들어가니까. 그럼 지금 이른바 공유경제라는 것이 지금 이백육십억 달러짜리의 산업이 되었고, 이 산업이 that's taking the world by storm. Take the world by storm이라는 건 뭐냐면 세상을 이끌고 간다 by storm으로. 이거 이 말인즉슨 지금 돌풍이 불고 있다라는 뜻인데 이 전 세계에 돌풍이 들고 있는 이백육십억 달러짜리의 그 산업이 된 거죠. 이게 지금 share하는 시스템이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어색할 건 아닌데 우리 지금도 쓰고 있는 share 시스템 있는데 뭐 있죠? 니네 붕, 그 뭐, 뭐라 그래? 싱싱이라고 해, 붕붕이라고 해, 쌩쌩이라고 해, 뭐라 그래? 뭐라 그러더라? 그 있잖아, 타고 다니는 거 자전 자전거 그거 뭐라 그러더라? 따릉이. 어, 이거 생각이 안 나냐? 따릉이 그것도 있고 여러분들 그 렌터카 있고 또 뭐 있죠? 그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에어비앤비 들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외국 같은 데 가가지고 그 집을 빌리는 행위, 예, 이런 것도 이게 다 공유 경제 시스템이란 말이죠. Although 물론 비록 멀지도라는 단어 쓰죠. 몇몇 사람들은 raise 하고 있어. 약간 제기하고 있는데 concern은 걱정, valid는 합리적인 걱정을 제기하고 있어요. about 뭐에 대한? 이 혁신적인 산업이 이 공유 경제에 대해서 지금 누군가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대. 합리적인 의심이래. 하지만 그렇긴 하지만이야. 배는 여기 지금 although가 들어가 있으니까 물론 누군가는 이 산업에 대해서 뭐 하고 있긴 하지만 약간의 염려를 표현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benefit이 훨씬 더 뭐하다 than 이것보다 than worries라고 들어가져 있잖아. 걱정거리들보다는 훨씬 더 enticing 해요. enticing이 매혹적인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물론 뭐 걱정거리도 조금 있지만 매혹적이라는 거죠. benefit이 굉장히 매혹적이야. 그러니까 공유경제 좀 좋은 점을 말하나 보죠? 네, 그래서 이 공유 소비라는 건 work 작동을 하는 게 언제 작동하는 거냐면 사람들이 share할 때, share things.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걸, they own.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공유할 때 이렇게 작동을 하는데 하지만 don't use with people who need such things. 이런 것이 필요로 하는 something, 이, 이, 이걸 필요, 이러한 such thing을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들과 don't use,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This can be anything. 이거는 뭐가 될 수 있냐면 from 뭐 자전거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머무르는 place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에어비앤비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rent out, 본인의 집을 to traveler들한테 제공할 수 있단 말이죠. 아, 나도 돈 많으면 이런 거나 하고 싶어. 여러분, 야, 여러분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처럼 이렇게 지금 내 노동력을 갈아 넣으면 안 돼요. 뭐 해야 돼? 내가 차려놓은 게 얘가 돈을 벌고 있어야 돼. 뭐 예를 들어 인형 뽑기 기계 같은 거 하고 얘가 혼자 auto로 돌아가고 있어야 돼. 진짜야. 이거 뭐, 이거 왜? 예를 들어 내가 사놓은 자, 내가 사놓은 집 이거 렌트해야 돼. 월세를 받아먹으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건물주가 최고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건물주다? 잘해.
우리 할아버지, 아니, 넘어가요. 우리 할아버지 너무 슬픈 얘기고, 우리 할아버지. 예, 됐어. 여튼, in this way. 뭐 이런 식으로 집을 이제 share를 하는데, 사람들은 share 본인들의 뭘 하는 거냐면 내가 필요한 걸 share하는 게 아니라 별로 안 쓰는 걸 share하는 거잖아. 그래서 사람들은 share를 한다. 본인들이 unused living space인 거죠. 그러니까 잘 사용을 안 하는 space를 제 이제 공유를 하는 거야. 뭘 하면서? 어, making a profit을 내면서. 이득을 내면서 내가 사용하지 않는 거를 주는데 그게 또 돈이 되는 거지. 아주 좋은 공유 경제 시스템이에요. 이러한 runaway success라고 들어가져 있는 거 있죠. 자, 지금 runaway라는 거는 뭐냐면 원래는 도망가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밑에 여기 영영 써 있어. Surprisingly sudden or great out of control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어 우리가 컨트롤이 불가능한 정말 우후죽순의 성공을 말하는 거거든요. 엄청난 성공을 말하는 거야. 갑작스러운. 갑작스럽게 통제가 안 되는 이 success, 이, 이 문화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성공을 하고 있잖아. 근데 이 에어비앤비의 엄청난 성공은요, 이게 지금 대략적으로는 전 세계로는 그 리스트가 목록이 몇 개가 있냐면 포 million이래요. 그러니까 사백만 개의 집이 있는 거야. 엄청나죠? 그래서 포 million짜리 집이 있는데 요게 지금 뭘 하고 있냐? Spawn 하고 있대요. Copycat를. Copycat이라는 건 따라쟁이들을 copycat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spawn이 무슨 뜻이냐면은 자아내다가 나는 어, 낳다, 만들어내다 라는 뜻이에요. 예. 만들다. Copycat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제가 이제 따라쟁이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 entrepreneur들, 사업가들이거든요. 사업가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이 똑같은 원리를 다른 other marketplace에도, 다른 이 시장에서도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게 또 Fastly라는 데가 있는데, Fastly도 지금 대문자로 시작했으니까 뭐 예시 중에 하나인가 보죠? 그 Fastly라는 데가 있는데 얘네들은 뭘 하는 거냐면 집 home cook들이요. Home cook들이 to turn 뭐 할 수 있도록 their house를 into 조그만한 규모의 레스토랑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그래서 이 stranger들한테 charging, charging은 요금을 부과하는 거거든. 요금을 부과, 야, charge가 뜻 많은데, 혹시. 핸드폰 차저, 그거 뭐냐? 아, 뭐야, 뭐야. 충전하는 걸 차지한다고 해. 자, 그리고 요금을 청구하는 것도 차지한다고 해. 기소 고발하는 것도 차지한다고. 소가 여- 나에게 돌진하는 것도 차지라고 해. 차지가 좀 뜻이 많아요. 여튼.
요금을 이 모르는 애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는 거예요. 청구하는 거야. 바로 뭐니까? 여기는 kitchen table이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약간 뭐 그런 공간을 제공해 주는 거죠. kitchen table에다가 이제 spot 자리를 정해가지고 모르는 애들한테 요금을 청구를 하는 시스템이 저 Feastly래요. 네. 원래 feast가 무슨 뜻이냐면 축제란 뜻이거든요. 다 먹고 마시는 축제를 feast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게 있나 봐. 또, 또 예시 두 번째. 릴레이 ride라는 것도 있나 봐요. 자, 이건 뭐냐? 이거는 car share하는 서비스. 우리나라에는 그, 그거 있는데, 아, 예, 쏘카. 쏘카가 car share니까. 예. 그리고 뭐 블라블라카라는 것도 있나 봐요. 이건 뭔데? 이거는 평균적인 사람들한테 무엇을 제공해 주는 거냐면, opportunity를 제공해 준대. 또 뭐 할 수 있게? 그 local에서 one car 택시 서비스 같은 것들을. 어, 이런 이제 자동차 카택시 서비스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주는 뭐 이런 것들이 블라블라카래요. 자, 그래서 밑에 부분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지금 사업체가 많이 생긴 거네. 사 번부터 화면 띄면 할게요. 선생님, 지금 저 뒤에 있는 저 두 개 있잖아. 나 지금 저거를 공유 경제를 하려고 해요. 지금 저 뒤에 있는 당근 저 두 개 있잖아. 저 그 책상 두 개 있죠. 근데 이제 안 쓰는 것 같아서 옛날에는 내가 애들이 막 좀 졸리거나 하면 저기 서 있으라고 했는데 저 쓰질 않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지금 오천 원에 팔 생각이거든요. 나름 괜찮잖아. 사가지 않을까? 무료 나눔해야 되나? 오천 원에 해보고 누가 사갈 수도 있잖아. 자, 지금 보시면 이 sharing economy의 benefit, 좋은 점이 되게 manifold래. 되게 많은가 봐. 아, 그러니까 이 sharing 공유 경제는 좋은 점이 manifold 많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콜라보로 그 소비를 하는 거잖아. 이거는 뭐에 도움이 된다? 아, 이거 노란색 형광펜 치죠. 그러니까 뭐에 좋냐? benefit이 뭐냐? 바로 environment에 도움이 된다 이거죠. 아, 그럼 환경에 도움이 되기는 하겠죠. 아무래도 이거를 계속 사재 끼고 버리고 이거보다는 필요한 사람이 쓰고 하니까 계속 살 필요는 없는 거잖아. It is simply unnecessary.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동차를 소유할 필요까지는 unnecessary, 당연히 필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널리 퍼져 있는 이 자동차 공유한다라는 것은 could have 가질 수 있다. 되게 많은 advantage를 갖고 가질 수 있다 이거죠. 뭐에 연관된? 바로 카풀이랑 연관된. 그리고 또한 뭐도 decreased 줄일 수가 있죠. 씨오투 배기량에 대해서 또 줄일 수 있죠. 씨오투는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 다 이산화탄소가 배출하는 양을 좀 줄일 수도 있고 또 비슷하게도 그러니까 sharing goods like 뭐 도구나 음식이나 아니면은 집안에서 household에서 쓰는 appliance나 appliance는 가정 내에서 쓰는 도구 같은 걸 말하는 거거든.
뭐 이런 것들을 sharing하는 거. 이것 또한 역시나 dramatically하게 cut down, 뭘 줄일 수 있냐면 쓰레기를 줄일 수 있긴 하다라는 거죠. 이런 거를 좀 많이 공유를 하면. 음. 난 요리를 진짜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안 하는데 혹시 제빵기가 필요할까? 한 번 써, 한 번. 어, 사실은 그건 사는 거보다 공유가 낫긴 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근 많이 이용하세요. 좋대. 그래서 여기서 또 다른 예시, 또, 또 예시가 또 나오네. 스왑닷컴이라는. 자, 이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냐? 이 서비스는 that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 해주냐면은 어, 사람들이 찾은, 찾는데 new home for item that they no longer need요. 걔들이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그 아이템을 위해 가지고 새로운 집을 찾아내게 해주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안 써. 하지만 남들은 쓸 수도 있어. 이게 바로 스왑닷컴인데 이것이 이제 이것을 완벽하게 perfectly하게 보여준다. illustrate라는 건 보여준다라는 거든. 예시로 보여준다는 거야. Whereas 반면에, whereas는 반면에라는 뜻이요. 네, 그죠? 네. In the past, 과거에는 뭐 오래된 램프라던가 아니면은 microwave는 전자레인지 같은 것들은 뭐 했을 수도 있어. In a landfill이라는 건 쓰레기 매립지니까 쓰레기 매립지에서 결국에 마무리 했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스왑닷컴은 지금 뭘 하게 만들었다. Make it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었다. 누가 뭐 할 수 있게 unusable item. 그러니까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이 뭐 할 수 있게 get a second life. 두 번 다시 한번 두 번째 삶을 살 수 있게. 나는 안 쓰지만 남은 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걔가 second life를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저 스왑닷컴이라는 건가 봐요. 자, 그래서 이 sharing economy라는 거는 benefit을 줘. 특히나 이 user들한테 benefit이 특히나 어느 쪽의 레벨에서도 좋냐면 커뮤니티 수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이 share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요거다. 계속 어, 어, 지워졌어. 이거다. 어, sharing economy다. 이 sharing economy는 뭘 하니까 사람들을 connect 시키거든. 연결시켜준대. through 무엇을 통해 가지고 뭐 ride share를 한다거나 아이템을 서로 바꾼다거나 이런 거를 통해서 막 어, 당근이세요? 제 취향이신데 뭐 인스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연결시켜주기도 하고 요새 당근에서 경찰과 도둑한다며. 나이 먹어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잡고 좀 친해지고 거기서 눈이 맞고 또 뭐 결혼율도 좋아지고 얼마나 좋아? 자, 그래서 따라서 뭐가 생긴다? encourage는 격려하는 거니까 무엇이 격려되냐면 보다 사회적인 togetherness가 그러니까 사회적인 약간 함께하는 통일감이 함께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Togetherness? Togetherness. 응, 사회적으로 뭔가 어, 공유 의식 같은 것들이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will be more likely to 뭐 할 경향이 더 좋냐면은 그러다 보면은 이 사회에 invest 할 가능성도 높아. 그러니까 투자를 한다는 거야. 투자를 해. 본인의 커뮤니티에다가. 그러니까 우리, 우리 마을 살리기, 이런 것들을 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 바로 뭐일 때 이걸 할 수가 있어? 내 마을이, 내 마을을 사랑하니까 마을에다가 투자하고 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얘네가 뭘 느낄 때? kinship이라는 거는 친밀함이거든요. 누구와, 아, neighbor과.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웃들과 친구랑 친밀함을 느낄 때 이 inves, 이 커뮤니티에다가 더 많이 투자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리자. 일본에서 유난히 이런 게 있잖아. 일본은 약간 기조가 뭐냐면 우리 마을에서 만들어진 건 우리 마을에서 소비한다. 이런 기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들 막 거기서 나온 농산물도 지들이 다 먹잖아. 뭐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따 들어오세요. 이따 들어와. 내가 나갈게. 그래서 요렇게 한번 봤고요. 가능하면 확 뛰고 가서 하려고 그래. 어, 왜 절레절레. 씨. 원래, 원래는 여기까지 하려고 해. 하나만 더 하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 이거 하나. 그래서 뭐 공유를 하고 있네요. 아, for most people. 어, 근데 그러나가 나오네. 어, 그러나가 나오니까 좀 형광펜을 쳐야지. However가 나오잖아. Value까지. 그러니까 지금 공유경제에 좋았던 점이라는 거는 뭐 사람들이랑 또 친해지고 쓰레기도 안 나오고 환경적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근데 있잖아. 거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에게는 물론 뭐 환경이 더 좋겠지. 하지만 진짜 대부분의 사람들한테서 사람들에게는 진짜 real draw는 이 공유경제의 진짜 real draw는 바로 재정적 가치가 있죠. Real draw라 해서 draw가 장점인 거예요. 진짜 장점. 진짜 장점은 사실은 재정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왜 책 없는데? 왜 책 없으면 말을 해야지. 아, 나 뭐, 어? 나 지금 봤잖아. 여기다 그냥 필기해. 상관없어. 그래서 어, 재정적인 가치가 제일 그나마 장점이거든요. 어허, 뭐라고 하냐면 에어비앤비의 그 이제 사장인데 브라이언 체스키라는 얘가 뭐라고 추정을 했냐면데 뉴요커, 어떤 뉴요커냐면요. 그 서비스, 이 서비스를 사용하는 뉴요커들이에요. 뭘 하기 위해서 본인의 아파트를 rent out, 빌려주는 거죠. 이 빌려주는 뉴요커들은요. 아마도 대략적으로 average로 이십일만 달러를 일 년에 번대요. 와, 씨. 물어보네. 이게 바로 일을 하지 않고 돈을 버는. 이래서 부동산 부자가 최고라니까.
그 일 년에 거의 이십일, 이만 천 달러를 번대요. 이거 거의 노력이 없잖아. With little, 거의 없다는 거야. To no effort야. 거의 노력이 없이 사람들은 돈을 버는 거잖아. 요, 요, 다, 이게 무엇을 돈을 버는 거야? 이제 separate income을, 그러니까 income이 소득인데 제이의 소득을 다시 분리된 소득을 또 받는 거죠. By 뭘 해서 아까 hire out이 rent out이라고 했다. 제일 처음에 나온다. 빌려줘가지고 본인의 뭐 washing machine을 빌려주든 아니면 power saw를 빌려주든 간에 약간 돈을 더 버는 거죠. Power saw라는 거 뭐냐면 saw 뭔지 알 수도. Saw라는 영화 있는데 아니 너무 오래된 영화긴 해. 게임을 시작할까? 하면서 Saw라는 영화 있어. 여기 여기 광대뼈 튀어나온 약간 이런 이상하게 생긴 광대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Saw가 뭐게? 토. Power saw. 그럼 뭐야? 전기톱. 예. 근데 솔직히 지- 혹시 집에 전기톱 있다. 솔직히 없잖아. 예, 있을 필요도 없기도 하고 사실은. 그래서 전기톱이라던가 아니면은 우리나라는 다 세탁기가 있는데 외국은 세탁기가 없는 데도 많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세탁 그 거기를 가잖아. 돈 넣어서 쓰는데. 거기서 세탁기 쓰거든요. 그래서 세탁기를 공유해 주거나 아니면 전기톱 같은 거 공유해가지고 돈을 조금 더 버는 거죠. 여기 뭐 살기도 빡- 빡빡하니까. 사실 돈 때문에 하는 거지. 이 돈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There are benefit이 있다. For the people renting the goods as well. 그래서 이거를 렌트하는 그런 애들한테는 benefit이 역시나 이렇게 있는데 걔네들은 무엇을 경험하, 경험하냐면 they experience. 얘들은 경험한다. 이 모든 아이템의 benefit을 굉장히 lower한 price point에서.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우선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죠. 내가 세탁기를 사려면은, 사려면 백만 원, 이백만 원 줘야 돼. 근데 얘한테 그냥 몇천 원 주고, 몇만 원 주고, 그냥 세탁기를 쓰는 거죠. 요런 개념이니까. 쌤도 저거, 저 지금 뭐라 그러지? 저 프린터기 있죠? 저 그 하루에 사, 한 달에 삼만 원씩 쓰면서 대여하는 거거든요. 고장 나면 바로바로 와주세요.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아, 뭐 여튼. 낮은 가격에 사용을 하는 거죠. 이 benefit을 사용하는 거야. 플러스. 그리고 you don't have to suffer. 너는 그리고 그래서 고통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 어, through 무엇 때문에? Drawback 알아야 되는 단어야. 이거는 단점이란 뜻이야. 무엇의 단점 때문에 고통받을 필요가 없냐면 permanent ownership인 such as 예를 들어서 maintenance 같은 거. 그러니까 수리하는 거, 유지 보수하는 거. 이게 만약에 내가 이 집을 사잖아. 이 집 사고 끝 아닌 거 알아? 집에 뭐가 물이 터져 버렸어. 집에 위에 뭐가 이렇게 깨져가지고 여기 이거 다 도배 다시 해야 돼. 뭐 자동차도 똑같아. 고장이 났어. 배기음이 갑자기 이상해. 이런 것들 다 돈이에요. 다 돈이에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유지보수하는 거 같은 영구적으로 소유를 했을 때는 단점이 있단 말이죠. 이거 다 내가 고쳐야 되는 거니까.
이런 거를 할 필요가 없죠. 난 빌렸으니까. 이 말인 줄 알죠? 네. 그래서 now 사람들은 그래서 요즘 깨닫고 있대. realize that. 아, 이거 좋은 말. 이게 공유경제를 관통하는 맛이, 말이거든요. 뭐가 낫다. 야, 그냥 접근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접근권이라고. access가 접근하는 거잖아. 접근권이 더 중요한 것 같은 than 뭐보다? 소유보다, ownership보다. 그러니까 내가 소유할 필요 없네. 그냥 내가 잠깐 접근하는 게 그냥 내가 이거 써봤다. 이게 더 좋다. 왜? 그게 훨씬 더 cost effective한 것 같아. 비용이 효과적인 것 같다 이거죠. 훨씬 더 비용 효과적인데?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이따가 하죠. 네, 정각에 시작합시다.